네, 안녕하세요. 애플파입니다. 자, 제가 오늘은요, 교환 물품 팩을 한번 소개해 볼 거예요. 이거는 얼마 전에 미니어처를 시작한 미니포도알님에게 전할 건데요. 학교 같은 반 친구예요. 그래서 전해줄 건데요. 서로 교환을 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이번 주 월요일 날 바꿀 거고요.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네, 먼저 이게 나왔어요. 이거는요, 사과파인데요. 얼마 안 했으니까 좀 주려고 했어요. 하려고요. 이게 사과파이 하고요. 이건 DIY예요. 콘치즈 만들기 DIY. 한번 꺼내볼게요. 네, 여기 안에는요, 섞을 판과 섞을 것이 있어요. 이거는 따로 안 뜯을게요. 하고 뒤에는요, 체크리스트랑 만드는 방법이 있어요. 여기 물풀 많이 보내주었어요. 푸짐하게. 이거는요, 콘치즈 만들기 토핑들. 노란 물감이고요. 이거는요, 노란 물감이에요. 제가 따로 넣었어요. 아, 저 왜 들어와. 하고요, 이거는 흰색 목공풀 많이 보내줬어요. 많이. 많이. 그리고 이거는요, 제가 만든 <laughs> 그릇인데 잘 안 나왔어요. 얘 줄라고, 미니포도알님 줄라고 특별히 만들었는데 똥컬 나왔어요. 똥컬. 네, 여기에다 다시 담아줄게요. 콘치즈 만들기 DIY예요. 시간 별로 안 걸릴 것 같아요. 하고요. 이건 그냥 덤으로 몇 개 주는 건데요. 네, 몇 개 안 줬어요. 안 줄 거예요. 왜냐면 어차피 교환 물품처럼 많이 교환할 게 아니라서 그냥 조금만 교환할 거라서 이쑤시개 한 4개? 4개. 레진이 다 떨어져서 조그마한 마을에서 구입을 한다고 해서, 어머. 그래가지고 레진 조금, 목공풀 이것도 많이 보내줬고요. 물풀 엄청 많이 보내줬어요.
물품은 어차피요 엄청 많아가지고 좀 교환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여기 토핑들 알약틀이랑 그릇 1개, 알약틀 2개예요. 이렇게 있어요. 여기요, 이렇게요. 다시 넣어줄게요. 왜 이리 안 들어가니? 이렇게 덤, 토핑, 덤. 이렇게 이 정도 교환을 할 거예요. 여긴 따로 그냥 스티커 붙였어요. 이만큼 교환을 할 건데요. 미니 포도알이 진짜 이름이 채경이에요. 채경이가 좋아했으면 좋겠네요. 덤은 어차피 뒤에 할게요. 하고요. 음식 한 개만 더 줄까 하는데요. 뭘 줄지 모르겠어요. 어차피 제가 줘도 다 죄다 안 예쁜 거라서 여기 그릇들은 어차피 이렇게 많다 그랬거든요. 그릇. 그래서 안 줘도 될 것 같고 이런데 후보 주방용 세트 후보 1, 후보 1, 떡꼬치 하나 후보 2, 그리고 비빔냉면 후보 3, 그리고 나머지는 뭐가 있니? 주스는요. 어차피 이거 펼친 김에요. 주스는요, 전에 어제 올렸어요, 이거. 어제 올렸어요. 거의 하루에 한 번씩은 올리는 것 같은데, 안 올리고 그냥 만들기만 할 때도 가끔 있어요.
이렇게 어제 만든 티잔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예쁘게 나왔어요, 되게. 근데 이거는 아끼어서 젤리도요. 한 개 좀 더 만들었어요. 몇 개 많아 보면서 동생이. 이거는 그냥 젤리. 팔아요. 이거랑 같이 이런 거랑 후르츠 젤리 이거 동영상 올렸고요. 이거는 그냥 블루베리 젤리. 이건 별로 안 나왔어요. 잘. 똥컬. 이거는 사과 젤리. 이 여기 안에는요, 그 뭐냐, 복숭아 토핑 넣었어요. 하고 이거는요 올렸는데 블루 라즈베리 젤리예요. 이것도 동영상 올렸고요. 이것도 동영상 올렸는데 이거는 그냥 라임 포도 젤리 두 개 다 넣었거든요. 이건 만화 볼 때 이거 토마토 젤리. 시간 되면 만들어 보려고 해요. 또 동영상 올려서 하고 이거는요 오렌지 젤리와 라임 젤리. 이것도 만화 볼 때 올렸어요. 아니, 만화 볼 때 만들었어요. 젤리 만드는데 은근히 레진이 많이 필요해요. 다 채우려고 하다 보니까 이 정도밖에 줄 게 없어요. 그냥 이건 주지 말고요. 일단 이건 넣어놓을게요. 왜냐면 자리가 없어서 간단히만 이런 것 좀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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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까요? 네, 이렇게 줄게요. 그러면 떡꼬치랑 이거랑 이거랑. 헉, 벌써 8분 걸렸네? 시간이 이렇게 많이 걸리나? 그릇은 안 줘도 될 것 같고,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이렇게 많이 안 줄 것 같기도 한데 많이 걔는 푸짐하게 줄 것 같아요. 어차피 걔가 주면은요, 미니포도알이 주면은 어차피 동영상 또 올릴 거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이렇게 넣어줄게요. 근데 국자가 <laughs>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모르겠네요. 안 들어간다. 아니네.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가라.
네, 이렇게 교환 물품 팩이 완성됐어요. 저도요. 이거 다른 님 할 때 이거 교환 물품 하고 싶은데요. 제가 아는 지인이 별로 미니어처를 안 해가지고 이 정도 보내줄게요. 어차피 DIY도 레진 있어야 할 수 있는 걸 만들어서 제가 이 정도 줄게요. 네, 이거 봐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미니 포도알이 좋아했으면 하는 마음으로 많이 푸짐하게 담았습니다. 감사합니다.